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말, 오늘 이제 저희 법인 사옥의 동네 뒷산, 그 한라산이라고 불리우는 자그마한 동네 뒷산 하나 있어요. 거기 영실 코스 좀 가려고 시간이 약간 남아서 그냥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봅니다. 오늘 제가 그냥 생각나서 말씀 얘기하는 건데, 그냥 군대 장교와 부사관에 대한, 제가 장교를 안 해봤으니까 장교에 대해서 뭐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거는 뭐 합리적이진 않은 것 같지만, 부사관은 6년 동안 해봤으니까, 그리고 또 지금 예비역 상사니까 뭐 말 좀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제가 제대한 지가 뭐 벌써 20년도 훨씬 넘었으니까 <laughs> 그 사이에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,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좀 공부할 때 그 괜히 호성심이 많아가지고 장교들 분들한테 안 꿀린 게 싫어갖고 교범 같은 거 엄청 많이 읽었어요. 전술교리, 각종 교범, 군대 규정, 군대 역사 뭐 이런 거. 그래서 그냥 잡다한 거 좀 알아요. 잡다한 거. 그 예를 하나 말씀드리면은 저희 저도 동원 예비군 그 상사 진급하고 나서 예비군 훈련 동원 훈련 갔는데, 거기서 정신교육 시간에 그 정작과장인 고참 대위가 그때 제 나이가 40이 넘었는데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에 그 솜털 보송보송한 <laughs> 고참 대위가 정신교육 시간에 막 예비군들에게 전달하는데, 적군에게 포로로 잡힐 경우에는 절대 뭐 아무것도 얘기하면 안 된다고, <clears throat> 한마디도 자기의 신상 정보를 얘기하면 절대 안 된다고 이렇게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. 아닌데 제가 읽어본 그 군 교범이라든가 또 제네바 협약 관련된 자료들 본 바로는 본인의 소속과 계급과 성명, 그러니까 관등 성명이죠. 쉽게 얘기하면은 소속, 계급, 성명은 반드시 통지해줘야지 포로로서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그 나는 어느 부대에 어느 부대 소속에 무슨 직책을 맡고 있는 직책까지는 모르겠다. 근데 계급, 나는 뭐 중사 박춘성이다. 이 정도까지는 얘기를 해야지만 그 적군이 이 사람을 포로 명단에 등재를 하고, 그거를 전투 중에도 서로 외교하면서 교류한 다음에 포로 교환 협상 때 우리에게 포로로 있는 애들 중 중사 박춘성이를 넘겨줄게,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런데 그 양반이 절대 뭐 본인 계급 성명도 말하면 안 된대. 근데 뭐 앞에서 막 교육 중인데 대놓고 막 반박하기면 좀 그럴 것 같아서, 민망할 것 같아서 교육 끝나고 나서 살짝 가서 물어봤어요. 아니 저기 정작 과장님 그거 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죠. <laughs> 그 계급하고 성명하고 관등 성명은 알려주게 돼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랬는데 제가 제대하고 나서 바뀌었나? <laughs> 그래서 아니라고 바닥바닥 우겨. 자기가 현직 현역인데 그걸 모르겠냐고.
그래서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지. 근데 한 예비군 훈련 끝날 때쯤 몇 시간 있다가 쪼로록 이렇게 오더니만 손털 보송보송한 대위가 막 얼굴에 땀 삐질삐질 내면서 아, 예, 상사님, 아, 제가 다시 한번 알아봤는데, 아, 예, 상사님 말이 맞습니다. <laughs> 관등성명하고 소속은 통지해 해줘야지 포로로 대우받는다고 그렇게 되어 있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쨌든 뭐 그런 사례가 있었던 것처럼 나름대로 좀 장교에 대한 호성심이 있어서 그런 장교분들만큼의 그 고급 장교 말고, 예, 초급 장교 수준 보다는 상회하게 군대에 대한 어떤 지식이라든가 교범 내용을 많이 알고 있었어요. <laughs> 지금은 제대한 지 오래됐으니까. 어쨌든 오늘 그 제가 요번 타임에 해드리고 싶었던, 들려드리고 싶었던 이야기 핵심은 뭐냐? 부사관, 요즘 부사관 처우가 안 좋다, 부사관 처우를 개선해야 된다, 뭐 이러면서, 그러면서 부사관 대우도 많이 늘어 발전될 거고, 그 부사관에 대한 복지라든가 이런 것도 늘어날 거고, 그래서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 군대의 중추, 중대의 허리, 부사관 뭐 강화, 뭐 이런 얘기하는데, 실제 부사관을 겪어본 제 경험상, 아니 장교할 수 있으면 장교하지 왜 부사관을 해? 예? 장교할 수 있는 조건이 되면 장교를 하는 게 맞지. <laughs> 안 그래요? 그 나이 한 50대에서 원사 달고 그 24살에 갓 임관한 소위한테 경례, 아무리 그냥 예의상 한다 치더라도 경례 때리고 아이고 소대장님 이렇게 불러줘야 되는 게 뭐가 좋아. <laughs> 장교할 수 있으면 바로 이거 장교해서 소위, 중위, 대위 이렇게 올라가는 게 낫지. 예. 어쨌든 그래서 부사관을 하려는 분들에게 제가 짧고 강렬하게 그냥 이번 타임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, 장교할 수 있으면 장교해. 부사관을 왜 해? 뭐 계급도 낮고 돈도 작고 대우도 안 좋은데. 예전에는 그 장점이 하나 딱 하나 있었지. 예전에 부사관이 장교에 비해서 큰 장점 딱 하나 있는 거, 부대 이동이 없다. 한 군데 말뚝으로 할 수 있다. 근데 요즘은 그렇지도 않아요. 요즘 제 동기들 같이 했던 사람들 보면은 저희 전라남도 배치됐다가 전방 갔다가 지금은 다시 또 운 좋게 서울 와 있다가 요즘 부사관도 왔다 갔다 해. 장교만큼은 덜하지만은. 예. 1화는 여기서 끝내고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어서 또 막 들려드릴게요.